안녕하세요. 부자된 매직TV 시청자 여러분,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삼일 새벽 시간입니다. 오늘 나눌 주제는요, TSMC의 이 나노 독주에 대한 부분을 통해서 나스닥 백 우상향에 베팅하는 티큐 투자 전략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. 어, 반도체 패권 경쟁이 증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부분인데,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패권 다툼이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합니다. 특히 최첨단 기술의 각축장인 파운드리 분야에서 TSMC의 행보는요, 시장의 모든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데요. 최근 TSMC가 애플, 에이엠디, 인텔 등 거대 고객사의 주문을 등에 업고 이 나노 미세공정 생산 능력을 대폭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단순한, 어, 한 기업의 사업 전략을 넘어서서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백 지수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전망하고 나아가 티큐와 같은 레버리지 상품에 투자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중요한 단서가 됐는데요. 어, 우선 에스앤피 오백 맵을 좀 살펴볼까요? 뭐 대다수의 종목이 혼조세를 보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Fear and Greed Index 보면 익스트림 그리드에서 극단적인 탐욕 구간에서 지금 탐욕 구간으로, 어, 내려왔습니다. 왜냐하면 주가가 좀 빠졌기 때문이죠. TSMC의 자신감, 이 나노 초격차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. 우선 TSMC 월봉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. 어, 오늘은 빠졌죠. 마이너스 일 점 칠팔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보면은 티에스엠씨가요, 어, 직전 전고점 양봉으로 돌파했습니다. 그리고 이때 도지가 나오면서 만약에 이때 음봉이 나왔으면 하락이었을 텐데 음봉, 이 도지 위로 양봉이 섰습니다. 그리고 전고점을 양봉을 돌파했기 때문에 앞으로 더 가겠죠. 아니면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조정을 받으면 돌파한 자리까지 다시 떨어졌다가 올라갈 그림을 그릴 겁니다. 어, 뭐 지금 이렇게 일일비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알에스아이 봤을 때는 어느 정도 과열 구간에 있기 때문에 뭐 떨어질 수도 있겠죠. 최근 보도에 따르면요, TSMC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 나노 반도체 생산 능력을 월 이십만 장 규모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고, 현재 가장 많은 생산 설비를 갖춘 칠 나노 공정의 생산량을 뛰어넘는 공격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올해 말 양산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칠 년에는요, 생산 능력을 올해 대비 오 배, 다섯 배까지 늘리겠다는 전략인데요. 이러한 공격적인 투자의 배경에는 압도적인 기술력, 수요에 대한 확신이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인공지능 시대가 앞으로 본격화되면요, 애플, 엔비디아, 에이엠디 등 빅테크 기업들은 더욱 높은 성능과 전력 효율을 갖춘 반도체를 절실히 원할 겁니다. TSMC는 경쟁사인 삼성전자라든가 인텔을 따돌리는 높은 수율과 안정적인 양산 능력으로 이들 고객사의 수요를 독점적으로 흡수할 것 같다라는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는 건데요.
아이티 전문지 더블유씨씨에프 테크는요, 티에스엠씨는 높은 수율로 외부 고객사의 첨단 미세공정 반도체를 위탁 생산할 수 있는 전 세계 유일한 기업이다 라고 평가했고요. 삼성전자의 수율 부진이 오히려 TSMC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라고 분석했다고 합니다. 결과적으로 이 나노 시장의 승자 독식 구조가 더 공고해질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죠. 그러면 나스닥 백 지수의 우상향을 이끄는 힘은 무엇이 있을까요? TSMC 이 나노 독주가 어떻게 나스닥 백 지수와 관계가 있을까요? 나스닥 백 지수에는요, 미국의 나스닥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기업주 중 기업들 중에 금융주를 제외한 시가총액 상위 백 개 기업의 주가를 종합한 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엔비디아, 아마존, 에이엠디 등 세계 최초, 세계 최고의 기술 기업들이 대부분 이 지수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티에스엠씨가 생산하는 최첨단 이 나노, 어, 반도체는 바로 이들 나스닥 백 핵심 기업들의 미래 성장 동력과 직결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애플의 차세대 아이폰과 맥북의 두뇌 역할을 할 프로세서라든가 엔비디아 에이아이 서버를 구동할 더욱 강력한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, 에이엠디의 고성능 컴퓨팅을 위한 중앙 처리 장치 씨피유, 이 모든 것이 TSMC 이 나노 공정 없이는 현실화되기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요. 즉 티에스엠씨의 기술 리더십 그리고 안정적인 생산 능력은 나스닥 백 대표 기업들의 혁신과 성장을 뒷받침하는 가장 근본적인 인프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어, 따라서 TSMC 이 나노 공정이 성공적으로 양산되고 빅테크 고객사들이 이를 탑재한 신제품을 연이어 출시하면 시장의 기대가, 어, 더욱더 불타겠죠. 그리고 나스닥 백 지수는 어떻게 보면 구조적인 성장을 지속할 거고 우상향 곡선을 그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. 그러면 티큐, 나스닥 백 상승에 강력한 베팅이 있을 때 우리는 투자해야 될 것 같은데, 어, 티큐에 대해서 월봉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. 지금 최고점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 찍었죠. 월봉상으로. 그리고, 어, 빠졌는데 이때 좋은 양봉이 들어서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어, 이거 curved handle을 그리고 있죠. 지금 살짝 빠졌다. 만약에 이 최고점을 양봉으로만 다시 돌파한다고 한다면 새로운 시세를 줄 가능성이 크다라고 전 보고 있고요. 물론 다시 이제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알에스아이 봤을 때는 슬금슬금 지금 과열 구간으로 올라오고 있으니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어떻게 보면 기울기가 좀 애매한데, 어, 이 전고점 양봉으로만 돌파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나스닥 백 지수의 장기적인 우상향을 확신하는 투자자들에게 티큐는 매력적인 투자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. 티큐는 나스닥 백 지수의 일일 수익률 세 배로 추정한 레버리지, 어, 이티에프입니다. 나스닥 백 지수가 일 퍼센트 상승한다면 티큐는 이론적으로 삼 퍼센트 수익을 얻게 되는 구조고요. 티에스엠씨의 기술 독점이 지속되고 에이아이 혁명, 어, 이 나스닥 빅테크 기업들의 성장을 가속할 것이라는 전망에 동의한다면 티큐는 그 과실을 극대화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다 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매우 중요한 점을 명심하라고 전 말씀드리고 있죠. 레버리지 상품은 양날의 검과 같다. 상승장에는 세 배 수익을 안겨주지만 만약 하락장이 시작한다, 그럼 엄청난 또 손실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몰빵 투자하지 마시고요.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어, 금액 안에서, 한도 안에서, 어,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한 십 퍼센트, 자유자산이 백 퍼센트 있다. 그럼 십 퍼센트만 딱 떼어내서 분할 매수하고 있고요. 어느 정도, 어, 원칙을 가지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, 나스닥 백의 장기적인 우상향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진 투자자, 그리고 높은 변동성 감내할 수 있는 위험 감수 능력을 갖춘 투자자, 그리고 단기적인 시작의 등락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분할 매수 전략을 구사할 수 있는 투자자, 이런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무조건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. 자신의 원칙 안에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절대로 뭐 해당 티큐를 투자하라, 무조건 투자하면 무조건 수익을 본다, 이런, 어, 내용이 아닙니다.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요. 이런 부분 꼭 원칙에 따라, 어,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매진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마디로 기술 패권의 흐름에 올라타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세상은 에이아이 혁명을 필두로 한 거대한 기술적 변곡점을 지나고 있다 라고 보입니다. 그 혁신의 중심에는 최첨단 반도체가 있고요. 현재 이 나노 공정 경쟁에서 티에스엠씨가 확실한 승기를 잡은 것으로 보이고, 티에스엠씨의 독주체제에서 나스닥 백의 이제 핵심 기술주들의 경쟁력을 강화하고, 이는 곧 지수의 장기적인 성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티큐는 이러한 거대한 흐름에 가장 적극적으로 편승할 수 있는 투자, 어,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이고요. 물론 높은 수익률 이면에는 그만큼 위험이 도사리고 있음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하지만 명확한 투자 철학이라든가 원칙을 가지고 계신다면, 그리고 시장의 큰 그림을 읽어낸다면 자신의 확신이 있을 때만, 어, 투자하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